빼면은 다 고만고만한 것 같아요.
어, 항만 빼면은
항마는 제가 절대 이, 너무 팔 대가 많아가지고.
절대 이깁니까? 거기서는?
도망갈 준비는 됐습니까?
<laughs> 예, 항만의 자신감을 나타내는 러브님이셨고요. 지금 어, 아재곰의 아벤저스 플레이가 진행되고 있고요. 저희 팀에는 레가르, 아서스, 발라, 실바나스 일, 이 단, 상대방 제라툴, 누더기, 티리에, 가즈로, 발라 이렇게 있습니다. 제라툴이 있어요. 좀 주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기계식 키보드 청축 많이 시끄러워요. 그 호이님이 기계식을 사용하시나 봐요. 제가 아직 기계식 키보드를 방송을 안 해봐서 어느 정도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뭐 나중에 시간 되시면 같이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 제가 번개보호막을, 어이구 <laughs> 잡힐 뻔했어요, 누더기한테 지금.
어, 보세 제라툴 있습니다.
예. 아이고 아프다. 잠깐 빠졌다가 힐 넣어주고요. 어, 현재 미드에는 누더기랑 티리엘이 있고요. 봇에는 발라, 그리고 제라툴이, 제라툴이 왔다 갔다 하면서 예, 이렇게 노리겠죠.
어이구.
아, 살아남았습니다. 제라툴이 가운데 있다가 또 이동한 것 같아요. 주의하시고요. 아, 호이님 계속 키보드 소리 때문에 걱정을 하고 계세요. 나중에 한번 해보죠. 같이 해보고. 소리가 얼마, 아이고, 제라툴이 지금 왔습니다. 제라툴이 치고 빠지는 기술이 있어서 좀 주의를 해야 됩니다. 저희는
제라툴, 어이구.
피가 현재 제가 지금 절반밖에 없기 때문에 좀 제가 좀 뒤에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예.
저는 공성을 일단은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추님은 지금 공성 노리고 있고요.
아유, 죽었다.
지금 힐링 와드를 설치했거든요.
아, 예.
예, 예. 피 채우면서 천천히 진행을 하도록 합시다.
<laughs>
지금 저희가 밀리기 때문에. 아, 동전을 아서스님이, 밀리아님이 드셔야 되는데 계속.
아니, 저는 곧 죽을 것 같아서 <laughs> 느낌이 별로 안 좋네요.
아, 그래요? 어, 제라툴 왔어요.
아,
예. 지금 계속 제라툴의 압박을 당하고 있습니다, 현재. 어우, 그냥 저를 잡으려고 지금 혈안이 된 것 같아요, 지금. 어. 예, 제라툴을 잡았고요. 누, 누가 잡으셨나요? 지금 제가 못 봤어요.
LOVELIVE님이 잡힌 거죠.
야, 그렇군요. 러브님이 잡으셨고요. 지금, 예, 제라툴 다시 나왔을 것 같아요. 지금 반납을 해야 되는데, 아우, 발라가 그냥 기다, 기다렸다는 듯이 그냥.
안 돼.
야, 두루미님이 지금 지원을 해주셔가지고, 어, 살았어요, 저희가. 어, 또 왔어요, 또 왔어. 예. 그 아서스 주변에 그 냉기가 나오는 게 느려지게 하나요? 상대방을?
네네.
어,
네, 조금씩 도트로. 예.
어, 피해도 주고요, 같이.
네.
아, 그렇군요. 제가 안 해봐서 몰랐습니다. 상대방은 지금 코인은 삼십육 개 냈고요. 저희는 열일곱 개 냈습니다. 지금 저희 미드 쪽에서 지금 코인을 전혀 반납을 못했어요. 다녀오세요. 지금 어, 예, 미드에 아직 여유가 있어요.
오,
지금 오시, 오는 사람이 없어요. 저도 내고 오겠습니다.
네.
아, 지금 적절한 타이밍이에요. 예, 내고 왔어요. 어, 티리엘. 아, 다음에 내셔야 될 것 같아요, 오추님.
네.
어, 가운데에서 지금 제라툴 잡았고요.
저 피가 육십 남았어요.
어, 이거, 이거, 이거 먹으러 가시죠.
저는 일단 피가 육십 때문에
예.
어, 저 죽을 것 같습니다.
예, 주, 아니, 뭐 죽으셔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죽을 것 같은데 주, 뭐 죽어야죠 뭐. 예. 죽고 다시 나오시면 됩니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제가 일단 top 쪽으로 가서 일단은 방어를 하고.
예. 자, 우물 한번 빨고요. top 쪽으로. 어우, 어우. 어, 두 번 다 피한 것 같아요, 레이저랑. 오. 부활을, 부활시켰고요. 아, 이거 쏘기 전에 잡았어야 했는데 버텼어요, 상대방이. 자, 저는 좀 주변을 보겠습니다. 가운데 중간 사이에 없고요. 티리에 미드에 있습니다. 얘 잡을 수 있을까요? 못 잡죠?
잡을 것 같아요. 예.
예.
만화가 아이고.
어, 제라툴 좀 엉뚱한 데다 스킬을 썼어요, 지금.
밑에 구덩
어우, 샷.
자, 어, 발라 잡았어요.
일단
어, 잡혔죠. 죽은 겁니다. 야, 제라툴이 보석을 먹기 위해서 다녀갔어요. 용. 아, 이번엔 저희 거미가 나옵니다. 오춘님한테 피 채워주고요. 발라가 지금 위에서 앞장되는데? 발라를 일단 끊어야 될 것 같아요. 어, 제라툴도 있습니다. 선치 들어갔습니다. 어, 죽을 뻔했는데 선치 제때 들어갔어요. 어, 저 의미 없는 끌어당기기. 어, 잡았, 어! 문 열어드릴게요. 버티세요.
예.
잠시 동안의 이별은 곧 만남이 되었어요. 예. 아, 거미가 오니까 든든하죠? 아, 어, 성과가 좋아요, 지금.
예, 실바님 잘 나오셨고요. 좀 때리다가 빠지면 될 것 같아요. 빠집니다. 위에도 내려오고 있을 거예요. 빠지는 게 낫습니다. 동전을 내겠습니다, 저는. 뭐야?
어, 이쪽으로 다 내려오네요.
너 왜 안 내고 있었지?
아, 제라툴이 한 대 때리고 갔어요.
<laughs> 아, 때리고 왔어요? 아, 진짜, 씨.
네.
<laughs> 아, 저는 분명히 놀랐는데 왜, 왜 안 내나 싶었네요. 예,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잡았습니다. 피 채웁니다. 아, 늑대 정령 찍었고요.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잡았습니다. 아, 들어오세요. 위험하면. 들어오세요.
와이야.
어디 있어? 어.
감사합니다.
네, 들어갔습니다. 선치 들어갔고요. 힐링 와드도 깔았어요. 마나 없습니다, 제가. 아, 무리, 어, 무리한 도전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좋습니다. 뭐 탑만 부시고 갈까요? 아프다.
어!
예, 자, 보호막 걸어드리고,
제가 탑으로 올라갔습니다.
이거 어, 밑으로 가서 저는, 예, 라인 정리 좀 할게요. 동전이 열일곱 개나 있는데 이거 무사히 내야 할 텐데 일단 시도를 해볼게요.
가운데로 가려고 하겠습니다.
제라툴이 어딨지? 없네. 오케이.
제라툴 이제 탑이요.
탑에, 탑에 있습니다.
네, 안전하게 제가 입금을 했고요. 다섯 개만 더 내시면 또 거미를 부를 수 있습니다.
제가 여덟 개라 제가 내겠습니다.
네. 예, 거미 내려옵니다. 예, 오추님 또 잡고 계시죠? 예, 먹었습니다. 어? 뭐, 무슨, 비, 아. <laughs> 되게 멀리서. <laughs>
네, 어, 저, 저도 뭔가 당했나.
예. <laughs> 비명소리가 나와가지고 뭐지 했습니다. 아우, 야, 파동권, 거미의 파동권 멋있어요.
야, 아, 나 지금 미쳤어. 내가 혼자 전사인 줄 알고. 자, 뒤에서 힐 넣어드릴게요. 자, 보호막도 아서스님한테. 어? 뭐야? 어디 갔어? 어, 피 채우고요. 어, 자, 속박 업데, 어, 업그레이드 했고요. 나이스. 자, 선취 들어갑니다. 들어갔고요. 이거 잡을 수 있을 것 같죠? 궁 쓰고 제라툴은 튀었어요.
아, 밑으로 갔네. 아이고, 빠졌네요.
야오, 두루미님!
아이고,
아하! <laughs>
하지만 또 복수했어요. 바로. 나, 나 잡으러 왔니? 자, 왔다가 다시 가죠. 속박 겁니다. 어, 속박 걸어도 지금 빠르다. 어, 어.
어, 빼야 될 것 같아요.
네. 피 채우고요.
가즈로가 불타는 분노를 찍는 것도 처음 보네요.
어,
어, 재밌는 가지로네요.
웬만하면 빨리 다니는 걸 찍을 텐데
잠깐 저도 우물 한 잔 마시고 올게요. 음, 아래쪽에 지금 발라랑 누더기 있었고요. 어, 제라툴 사라졌어요. 제라툴이 좀 의미 없이 치고 빠지게 하고 있습니다. 누구지? 계속 전화가 오네. 하...
제라툴이 어디서 자꾸, 아, 저거 잡고 싶은데 너무 야, 얄밉게 도망가네요.
제라툴이 계속 알짱.
<laughs>
예.
제가 둘 있습니다.
이, 잡아야지.
지금 아래쪽에 제라툴 여기 있어요. 자, 러브님 피 드시고.
네.
딱히 지금 할 게 없는데 가운데 일단 한번 밀어볼까요?
예, 다시 빠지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선치, 아이고, 잘못 넣었다. <laughs> 발라님한테 줘버렸네요. 어, 여기서 뭐가 알짱알짱 되는데?
일단 우물 좀 한 잔 마시고.
이거 먹을까요?
우두 가는가.
상대방 거미가 먼저 나올 것 같아요, 이번에.
아하.
우두를 가네요. 제가 올라가겠습니다, 저는.
아이고.
선치는 저, 아, 선치가 없구나, 나. 아이고, 난 죽네. 지금 상대방이 우두를, 예, 안 먹고 있죠. 어.
얘는 왜 아까부터 자꾸 올까요?
아,
아, 아. <laughs>
아.
<laughs>
누더기 잡아야 될 것 같은데?
네.
저 위에 열 개짜리 보석.
어?
아하.
아, 저거 고민하고 계셨구나.
아이고, 아깝다. 아, 못 찾겠네요.
예, 예.
오메.
아,
지금 입금하러 갈 거예요, 이제 상대방이.
제라툴 참.
어떻게든. 제라툴이 갈 것 같은데, 아직, 어, 제라툴 나왔어요, 이제. 가주로 나오고요. 십, 어, 십팔 초 뒤에 이제 티리엘 나오고요.
너희가 사거리 강화를 찍었군요. 어쩐지. <laughs>
예, 굉장히 길게 가네요. 제라툴이 이 밑에 있을 것 같습니다. 이쯤 되면. 없네요. <laughs> 있을 줄 알았는데. 보석을 못 먹었나봐요, 제라툴이. 네, 거미 이번에도 저희가 불렀어요.
응? 아이고.
어, 위에서 지금 교전이 일어나고 있어요. 갑니다. 싸우세요.
아, 자꾸 날 삼키는.
네, 의미 없죠?
아! 아이.
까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일단은 고맙다고 해주지.
어? 거미 우리가 부른 게 아니었구나. 어, 우물 깨지기 전에 방어했고요. 자, 이번엔 어, 제라툴.
아,
아이고.
기가 막히게 썼네.
궁을, 궁을 참 얄밉게 잘 쓰네요.
잡힌 것 같죠? 네, 잡았습니다. 어, 어, 이, 지금 스카이프가 방해. 음.
저희가 한번 넣으면 되겠네요, 이제.
네, 이번에는 저희 거미 타이밍 온 것 같습니다.
네, 두 개만 넣어주세요.
예, 어, 여기서 한타 싸움 될 것 같아요. 어, 길막 좋고요.
저희가 우두를 먹고 넣을까요?
네, 지금 밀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두.
두 개만 넣으면 되니까 일단 우두를 먹고.
지금 두 명이 없기 때문에 상대방이 누더기가 눈치채고 왔는데 그냥 밀고 나가야 될 것 같아요.
미드에 발라랑 제라툴 있습니다.
어, 예, 구경하고 있죠, 누더기. 알고 있어도 막지 못합니다, 지금은. 먹었습니다.
네, 그러면 누더기를 붙잡겠네요. <laughs> 빠르네요, 누더기가.
예.
제가 두 개만 넣으면은 저희가 이제 부르니까요.
네.
아무나 두 개만 넣어주세요.
제가 넣겠습니다.
제라툴!
오호.
상당히 많네요. <laughs>
어, 뭐지? 왜 왔지? 네, 네 명 있어요, 여기 위에. 예, 실바님하고, 예, 다른 분이 지금 투사 캠프를 먹었고요.
너무 많으니까 가운데로 가죠, 저희도.
적절합니다.
너무 많아가지고.
예, 합류하겠습니다, 가운데로. 여기서 밀어붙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예, 보호막 쳤습니다. 삼 초 유효합니다. 오! 제라툴 대, 어, 일, 이 단. 일, 이 단 승리! 아, 안 됐네요.
노바가 그 싸움에 꼈네요. <laughs>
예. 선취 들어갔습니다.
감사합니다. 먹어야지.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